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한국 여행 영상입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시면 좋긴 한데 미리 사과하겠습니다. 이런 영상을 찍어 그래서 미안하다. 근데 열심히 편집했어요. 마지막까지 봐주세요. 제발 죄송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짠. <laughs> 너무見えてなくてさ。メープルパン。 어제 열심히 네일 했는데 여기 이제 떨어질 것 같아요. 아직 출, 출발도 안 했는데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クリスマス。え？ポケモンメニューあんねんけど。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うちはパンを食べ終わりましたよ。やばい、手震える。じゃじゃーん。エムジェームンビン。
あすみ。
チョルチョル。じゃじゃーん。親指が取れちゃいました。
取れました。
<laughs> 取れました。じゃじゃーん。取れちゃいました。우리 거의 똑같은 신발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신발이, 신발인데 슬리퍼고 너무 따뜻해요. 嘘やろ？怖っ。もう登場します。
イエーイ。
탑승이다. Let's go. 탑승 완료. 완료.
완료.
<laughs> 드디어 우리는 하늘나라에 <laughs> 어, 飛びます。
もうすぐ食べよう。食べます。
緊張した。
うん。なんか心配。
<laughs> 緊張してます。
까꿍.
<laughs> 열심히 했는데. 짱.
음, 잘 자는군.
잘 자는군. 잘 자는군. 잘 자는군. 잘 자는군. 오워. 잘 자는군. 오워. 바닥에서 자면 입 들어갑니다. 바닥에서 자면 입 들어가요.
어머나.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예.
저희가 한국에 왔습니다. それな、全然日本やもん、まだ。それな、お腹減った。 <laughs> わかんの。
<laughs> 꾸짱. さ、 <laughs> なな、な、見て。くっそとか言った場合じゃないよ。 <laughs> カシャ。カシャ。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숙소에 있고요. 십이월 구일에 일본에서 오고 지금은 십이월 십이일 새벽 두 시 삼십칠 분? 왜 이렇게 영상이 없는지 궁금하시죠? 좀 바빴어요. 이거 카이센 짜장면? 친구가 남아 안 먹어가지고 촬영하고 이것저것 하고 조금 감기도 걸리고 <laughs> 몸살? 그랬더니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너무 피곤해 보이죠? 근데 이렇게 찍으면 예쁘죠? 감사합니다. 알고 있어요. 영상을 하나도 안 찍었어요. <laughs> 아 진짜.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어떤 걸 했는지 얘기할게요. 일단은 다른 채널에서 나오니까 그것도 확인해주세요. 인스타에 올리니까 그때 확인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신심에 안 시작해. 바빠가지고 하나도 기억이 없는 거예요. 어떡하죠? 全然記憶ないよな。何したっけ？
いちにちめ
うん。
いちにちめは着いてすぐご飯行ったんよ。
ご飯行って、아 이마트에서 이것저것 사다가 아 이 파자마를 샀거든요. 조금 나오지. 후가는 이렇게 크로미를 사고요. 아리가또. 유키야는 루피를 샀거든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顔、顔はモザイクしますね。あ、ごめんなさい。カットで。 유키야는 이렇게 생긴 여기에서 자는데 피곤한가 봐. 루피를 샀고요. 코하루는 지금 이제 샤워실에 있으니까 사진은 이렇게 짱! 짜잔.
짱구.
어, 짱구요, 짱구. 파자마를 사고요. 저는 헬로키티 그 수파워에서 유명하죠? 가보고 싶었어요. 카카오 프렌드 있잖아. 홍대 있다, 이게. 홍대야나? 홍대, 홍대 입구역 근처에 있는 가게 여러 가지 가고. 아니, 시작해. 아, 배달해서 치킨이나 그런 것도 먹고 음, 뭐 했지?
一日目。
너무 재밌었어요. 이것저것 하고. 어제 何した?
南山タワ
아, 아, 롯데타워 있단까 最初に. 롯데타워 가고 관장시장도 가고 남산타워 가서 그 삼겹살 먹고 명동도 가고 진짜 재밌었어요. 그게 어제 진짜 짜증난 얘기 있었어요. 그 들어주세요. 그게 명동 가다가 숙소까지 가는 택시를 잡고 우리가 건대 입구역 근처에서 자, 자는데 그 촬영팀이 분이랑 같이 택, 같은 택시로 가고 먼저 그분들이 내리고 건대 입구역까지 운전자가 보내줬는데 그게 촬영팀이 분들이 나, 나갈 때 나한테 일본어로요. 일본어로 결제했으니까 계산 안 해도 돼요. 그대로 내려요 라고 해서 건대 입구역에 도착해서 내가 내리려고 해, 내려, 내리려고? 차에서 내리려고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 운전자분이 어, 안 돼요. 나가면 안 돼요. 나가시면 안 돼요. 돈, 돈 필요해요. 라고 택시 탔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예요. 저도 한국어 못하는 거 아니니까요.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닌데 뭐 막 이해는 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까 <laughs> 같이 탔던 분들이 결제했죠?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어, 아니요, 아니요. 안 하셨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그냥 보통식으로. 그래서 엥? 했다고 하지 않았나? 나한테 시키는 건가? 그걸? 그럴 리가 없지. 그런 사람들 아니니까. 그럴 리가 없잖아. 이렇게 생각해서 아, 돈 결제했다고 하, 하시면서 나가는데요. 저도 조금 세게 뭔가 일본이니까 외국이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겨야 된다 여기는. 아, 그렇게 생각해서 아니 내렸다고 했는데 왜, 왜 다시 내려요? 그럼 확인, 확인할까요? 이렇게 조금 세게 하다가 제가 그게 혼자였거든요. 친구들 놀다가 저는 몸살 그 감기 걸려가지고 혼자 숙소 가는 거라서 머리도 아프고 어지러웠으니까 아 그냥 더 내리자 이런 식으로 뭐 내리고 나갔는데 다음날에 확인했더니 외국이니까 그렇게 됐었대요. 너무 너무하네요. 그게 뭔가 시장이나 그런 때 갔을 때 거의 다 작게 해줬는데 외국이니까 그런가? 나이가 어려 보여서 그런가? 근데 진짜 이번 여행으로 배웠어요. 더 세게 가야 되는구나. <laughs> 택시에서 저 외국인이요 이런 식으로 느끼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이것저것 하다가 피씨, 오늘은 피씨방도 갔어요. 저 피씨방 진짜 가보고 싶었어요. 진짜로. 드라마에서 보거나 가는 친구들도 많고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싸움 그 종으로 톡톡톡 가는 게임도 해보고 싶었는데 친구들이 못 돼가지고 그 게임에 관심이 없어서 한국에 살면은 꼭 가보겠습니다. 삼겹살도 먹고 진짜 많이 먹었어요. 산낙지도 먹고 그냥 낙지도 먹고 닭발도 먹고 진짜 모양이 손 이런 식으로 <laughs> 생겨서 와 신기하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순대도 먹었어요. 근데 순대는 저, 저는 안 맞았어요. 근데 일본에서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라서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하겠다 그런 맛이었어요. 탕후루도 먹고. 근데 친구들이 왜 이걸 여기 자막을 없이 할게요. 들키면 조금 어색하니까? <laughs> 근데 해도 되죠? 여러분 들어주세요. 같이 자는 애들 있잖아요. 네? <laughs> 아시죠? 청소를 안 하거든요. 숙소를. 이거 청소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음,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일어났더니 진짜 산산 없는 전도. 탕수육, 짜장볶음밥, 그리고 뭐, 뭐 먹었더라? 아, 만두. 뭔가 서비스로 오는 것도 아, 자 봐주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떡하죠? 조금 청소하고 샤워실에서 나오면은 이렇게 생겨요. 화내버리고 싶었는데 조금 어색하잖아요. 여기서 좀 욕을 할게요. <laughs> 봐주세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사람이니까 짜증날 때도 있죠. 어쩔 수 없죠. 비밀이에요, 여러분. 한국어 아는 사람 비밀. 아. 까꿍. 후장에 일어났어요. 조금 자다가 이걸 제가 청소를 해야겠네요. 룰이 있잖아요. 숙소 룰. 배달이나 그런 거 하고 못 먹었던 건 있잖아요. 남겼던 거는 이렇게 모아서 청소해주세요. 이렇게 관리자분이 하시는데, 그래서 내가 나갔으니까 이걸 먹고 못 먹으면 그 일본에 돌아가니까 이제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깝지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미안하지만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하고 있어? 라고 하고 그래서 나갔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다 안 치우고
쳐버리고.
어쩔 수 없어요. 할 말이 없네. 진짜 할 말이 없네요. 어이가 없네요. <laughs> 아, 이렇게 여기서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세 시예요. 세 시 삼 분. 십이월 이십구일에 생일이거든요. 친구 만났는데 그 친구가 진짜 좋은 선물 줬어요. 이거 진짜 보여드릴게요. 짜잔! 케이크를 줬거든요. 제가 치즈닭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걸 알고 이걸 찾아서 <gasps> 사줬어요. 고마워. 진짜 그걸 준비해서 와줬더니 눈물, 눈물, 눈물. 고마워. 너무 가깝나요? 휴, 효과가 많이 초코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도 같이 먹고. 오, 짜잔. 食べる?食べ歯磨きしたも食べる?
まだしてない。
어, 하루가 아직 양치를 안 했거든요. 같이 먹어요. 초코 やばない。
やばい、めっちゃ可愛いよな。
음, 감사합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오, やばい。 정말 배급 했네요. 이거 먹을 위해. 와, 근데 와, 진짜 맛있는데 이게? <gasps>
これ無料でユーフォーキャッチャーで撮れました。
食べるか？
一口だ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책상, <laughs> 책상 위에 다 올라가. 몇 번이나 내가 엄마처럼 말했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딸이 생긴 느낌이야. 엄마는 이런 기분이군요. 헉, 그리고 오천 명 구독자 진짜 감사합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오천 명 가가지고 여러분 덕분에 감사합니다.
みんなしてください。
お願いします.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삼십 분이에요. <laughs> 세 시 삼십 분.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행복하시길. 저희 이제 일본에 돌아가겠습니다. 한국 감사했습니다. 재밌었어요. 楽しかった?
ねえねえねえねえ。
네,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뿌이.